저는 맞벌이임에도 불구하고 경제권을 남편이 가지고 있습니다. 매달 관리비 등 공통으로 나가는 부분 외에 개인적으로 지출한 비용은 일도 공유가 없습니다. 생활하는데 필요한 어지간한 것들은 저렴한 인터넷 쇼핑으로 사도 되니 사지 마라 해도 비싼 마트 가서 사오고 월급 받은 이후 며칠 지나서 외식하자고 하면 돈 없다는 소리를 밥 먹듯이 합니다. 도대체가 어디 쓰길래 돈이 없는지 공유하라고 하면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둘이 월급 합치면 삼백팔십이라는 돈이 본인 월급 받고 일주일 반이 지나고 나면 외식 혹은 필요한 옷들을 사야 할 때 매번 돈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디에 썼는지 공유는 없고 매번 돈 없다는 소리가 습관적으로 나오는 사람이랑 앞으로 금전적으로 중요하게 지출할 일이 생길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솔직히 막막합니다. 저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맞벌이 하시는 분들 돈 관리는 어떻게 하시는지 조언 부탁드립니다.